오늘은 저희가 <laughs> 한국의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평소 한국인들은 크리스마스에 대해 뭘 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커플이 있으면 커플이면 되게 나가서 놀거나 어디 놀러 가거나 하겠지. 근데 커플이 아니고 솔로면 집에 있지 않나 요즘은. 집에 있나? 하긴 요즘은. 아니야, 근데 여자들은 되게 잘 모여가지고 어디 이렇게 어, 룸을 빌리거나 아니면 공간을 빌려서 자기네들끼리 연말 파티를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 맞아. 뭐 굳이 파자마가 아니라 그냥 맞아 뭐 맞아 컨셉을 하나씩 정해가지고 맞아. 예를 들어 뭐 오혁스럽게 입기. 어 맞아, 레원이 이번에 맞아 맞아. 레이 하듯이 그 이렇게 입거나 아니면 음. 컨셉을 하나 꼭 잡아. 음. 아니면 아, 드레스 코드를 맞추던지. 맞아. 그렇게 둘 중에 하나는꼭 해가지고 응. 뭔가 자기네들끼리는 꼭 의미 있는 학을 보내는 것 같은데? 맞아. 크리스마스는 응. 단순히 교회에 안 가도 응. 응. 사람들한테 엄청 의미 있는 학원인것 같습니다. 응. <laughs> 또 뭐하지, 사람들? 사람들? 음. 아. 보통 부모님들은 뭐하지? 부모님들? 응. 아, 맞아. 나도 맨날 이제 친구들이랑 나가서 응. 놀다가 어, 엄마가 혼자 있을까봐, 하루 종 음. 엄마랑 엄청 같이 놀자고 있어. 하루 아, 종일, 어. 이제 뭐 특별한 건한건 건 아닌데, 그냥 하루 종일 집에 같이 엄마랑 있다가, 응, 음. 음. 맞아. 음. 맛있는 거해먹고어 맞아. 밖에 나가서 엄마랑 그때 곱창 사 먹었다. 야채 곱창 사 먹고, <laughs> 그리고 그, 꼬마전구라고 하나? 다이소에서 파는 거, 이렇게 길다란 음. 거. 음. 그거 이렇게 엄마가 하지 말라고 엄청 <웃음> 얘기했는데, <웃음> 내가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벽에다 이렇게 붙여서, 트기도 만들고, 그렇게. <laughs> 한것 같아요. 되게 음. 아기자기하게 아기 잘했다. 맞아. 그래도 음. 알바 하는 사람들도 많고. 우리도 이번에는 같이 맞아. 크리스마스 알바. 알바를 합니다. 또르음 <laughs> <도르르. 웃음> 음, 맞아. 알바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근데 이번에 크리스마스가 화요일인가? 응, 음, 화요일. 아 그럼 이가는 사람도 엄청 많겠네. 쉬는 날 빨간 날인가? 빨간 날. 아 빨간 날이구나. 아, 그럼 이간 사람 없겠구나. 그거네 일하는 사람 사람이 없겠네? 없어서 24일이 연차를내는 사람 많겠죠. 맞아 맞아. 해외 <laughs> 놀러 가는 사람 진짜 많을 거 아마 인천공항 엄청 분빌 거야. 진짜. 일어서. 그맞 맞아. 크리스마스랑 새해 낀그 주는 싹다 엄청 북으니까 비행기가 맞아 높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응. 맞아 이유가 있지. 맞아. 맞아. 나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사귄 친구랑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같이 크리스마스를 매해 해 먹었어. 아, 이거는 근데 좀 진짜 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낼 막 보낼 수 있... 있다는 어. 친구가 있는 게 진짜 좋아요. <laughs> 옛날에 응. 막 캣모아라고... 아, 먼저 막... 링수... 링수... 사면... 링수 사면은 식빵을 두 조각을 꼽아서 곳이 <laughs> <들고 웃음> 있어. 그래서 그 친구랑 한 시쯤에 들어가 밥 어? 먹고 유생촌 가서 돈까스 어. 다음에 <웃음> <웃음> 두시 반쯤에 들어가서... 광주야? 어, 광주... 어? 어디야? 광주... 어디? 광주 충정로... 에 충정도? 시내 가면은 음. 옛날에 유생촌이랑... 음. 음. 캠모아라는 곳이 있었어. 그래서 캠모아는 솔직히 우리 감성, 고공년생, 대생들의 감성인 사람들한테는 다 맞아. 알고 있어. 맞아. 맞아. 근데 나 가본 적이 없어. 저것도 없었어. 진짜요? 캠모 어? 없어. 없나? 내가 안 가본 건가? 근데 없어. 어쨌든 없어. <laughs> 그래서 캠모아 가면은 한 2시 반쯤에 가. 그래서. 어. 캔모아 빙수를 시켜가지고 6 시까지 있는 거야. 근데 그6 시까지 식빵을 계속 리필해. <laughs> 식빵 리필해, <리필해주세요>. 리필해. <리필해주세요. 웃음> 생크림이요, 생크림. 이 <laughs> 엄청 먹고 룸카페 같은 건 아니잖아. 응, 그냥 약간 그치. 어, 근데 엄청 고전적인 카페의 느낌인 거지. 어, 살짝 그 약간 소파 좀 맞아, 소파가 엄청 어, 화려해. 맞아, 앤티크하고. 앤티크한데. 어, 어, 맞아. 근데 거기 간판에 캔모아 아, 이렇게. 돼 <laughs> 거기를 갔다가 못된고양이라는 아세션이 아, 서꼭 하나씩 사고 꼭리고 우정 반칙을 항상 맞춰 어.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뭔가 한국인들한테는 엄청 의미 있는 날이어서 뭐든 맞아. 하는 모든 것 같아요 의미 있는 거 하나씩 부여를 해요 어. 아니면 크리스마스가 좀 의미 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은 음. 집에서 꼭 영화를 본다든지 맞아. 뭐, 나홀로 집에 캐빈을 어. 꼭 보자. 전편을 싹다 돌려봐. 아니면 해리포터 맞아. 전편을 싹 본다든지. 그건 시리즈 목을 어. 꼭 보고. 맞아. 요즘은 진짜 칩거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2 4일날 새벽에 자서 2 6일날 아침에 맞아. 일어난다는 사람들 있잖아. 아예 2수일 여기다 어. 뛰고 갈라고. 내 친구 그랬어. 어. 그거서그어니까 크리스마스는 뭔가 한국에서 솔로이면 좀외가온 응. 그렇게 생각하는 응. 사람이 많지. 응. 맞아. 작년 크리스마스 때뭐 했어? 나는 작년 크리스마스 때는 음, 딱히 어떤 약속을 막안 잡아가지고 음, 볼 사람도 없고 <웃음> 그래서, <웃음> 그래서 나는 가족들이랑 있었어 큰언니랑 음. 형부랑 어, 또 뭐야 엄마랑 케이크 같다 그때 음. 형부가 이제 우리 언니랑 결혼해가지고 음. 우리 가족들에게 맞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좀 의미 있게 보냈지? 의미 있다. 음. <laughs> 너무했는데 나는 음, 작년에 휴학을 했었는데 맞아. 백화점에서 어, 그때 하반기 작년 하반기 동안 때내 음. 일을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도 알바를 하고 있었어 백화점에서 옷을 음. 팔고 있었지 근데 거기에서 음, 아마 산타 모자 같은 걸 쓰고 팔고 <laughs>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꼭 그런 음. 뭔가 행사가 돼. 백화점이든 맞아. 마트든 아 우리 아, 어, 이번 알바할 때 그거 할 음. 있겠다. 아, 있겠다 25일에 빼막 이거 지울 걸? 이거 쓰고 아 근데 이거 쓰는 건 좋아 이거 쓰는 <laughs> 건 좋은 데 <laughs> 루돌프 와 이건 코독에 하는 건 싫어 아무 음, 말이군. 아무튼 그래서 작년에도 알바를 했는데 그때는 음, 진짜 백화점 너무 붐볐어. 맞아, 맞아 백화점은 어, 크리스마스 때더 빛을 발하는 거 같아. 어, 근데 나는 뭔가 크리스마스 선물 살 거면 그 전에 살거 같은데 은근히 음, 그, 당일날 그 당일날 산 사람들 되게 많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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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그래서, 알바하는 게 제일 그렇긴 해. 어, 카페를 가도 사람이 많고, 맞아. 옷집을 가도 사람이 많고, 영화관 가도 사람이 많고, 그러니까 그때는 피해야 돼알바는 응. 맞아. 자, 그러면 어, 지금까지 한국에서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왔는지 사람들의 생각과 우리의 의견을 말해봤는데요. 너무 우리 얘기만 한것 같지만 <웃음> <웃음> 조금 실리네요 하지만 <laughs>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결론을 말하자면. 크리스마스에는 뭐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다 이런 말도 많지만 어 결론은 우리 각자 모두 모두가 하나씩 인상 깊은 한 가지를 남기려고 음, 어 노력, 어 노력하는날이라는 거. 음, 그런 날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다음 편에서는 한국인의 대학 생활이 어떤지, 대학 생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끝. 긱. <laughs> To certain poor shepherds. In